안녕하세요. 리뷰빌TV의 푸드안테나. 오늘 리뷰할 거는요, 또래오래에서 나오는 마왕치킨. 마왕치킨이 요즘에 뭐 인기인 것 같아가지고 뭐 출시한 데는 조금 오래됐는데 뭐 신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뭐 중독성 있는 그런 맛이라고 하더라고요. 좀 핫한 그런 뭐 매운맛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맛보기 위해서 한번 또래오래 한번, 저도 뭐 이번에 뭐 또래오래 때문에 뭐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 거래 가지고 한번 기대도 되는데, 일단 뭐 여기도 생긴 거는 뭐 네네치킨처럼 이렇게 요즘에 뭐 이런 게 트렌드인가 봐요. 이런 식으로 포장해 주는 게 뭐 그래서 뭐 이거는 조금 뭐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일단 포장은 원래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면 맛을 보기 위해서 뭐 고기는 뭐 또래오래는 농협 무구천 거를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100% 국내산 무구천 치킨이라고 하니까 또래오래 어떤 맛인가 한번 맛을 볼까요? 자, 한번 마왕치킨. 자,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우와, 약간 이게 비주얼은 뭐 다른 여타 뭐 BHC나 뭐 그런 데 있잖아요. 뭐 그런 데에서는 간장치킨이라든가 뭐 그런 맵스터, 뭐 마초킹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또래오래는 뭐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무 두 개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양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독특한 거는 막 이렇게 이게 쥐똥고추인가 뭐 그런 거 같던데, 이게 매운 고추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일단 특징적인 거는 이 튀긴 떡이 떡볶이 떡 비슷한 것들이 이렇게 탁 들어있네요. 그리고 아주 향기는 간장 이런 약간 뭐 이거를 발사믹 소스라고 하나요? 뭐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잘 버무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매운맛 이렇게 치킨이고, 일단 향기는 뭐 매운맛 이렇게 청고추도 들어있고요. 바삭하게 이제 튀겨낸 치킨의 이제 아주 특제 발사믹 뭐 깐풍기 소스를 가지고 이렇게 맛을 냈다고 하니까 한번 진짜 그런 맛이 나는지 또 다른 브랜드 치킨들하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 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. 떡은 이렇게 바삭바삭하거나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. 약간 덜 익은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쫀득쫀득 뭐 쫄깃쫄깃하네요. 그냥 보통 먹는 떡이고요. 자, 그럼 한번 양념을 듬뿍 발라서 어떤 맛이 나는지, 자, 바삭하고 맛있는지 어떤 맛인지 한번 중독성 있는 악마와 같은 중독성 있는 맛인지 한번 맛보기 위해서 자, 한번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맛이 있겠죠. 자, 일단 향기는 뭐 그냥 간장 소스 맛입니다. 근데 이렇게 근데 좀 눅눅한 그런 느낌이 있지. 자, 일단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콤하고요, 달콤하고 짭조름하면서 달달한 맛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뭐 육질도 뭐 그렇게 퍽퍽하지는 않네요. 어떤 분들은 요 소스를 가지고 뭐 밥을 비벼 먹는다, 뭐 그런 분들도 있는데, 뭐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비벼 먹을 만큼 맛이 뭐 그렇게 강렬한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매웠거나 모르겠습니다. 뭐 뒤늦게 또 발동 걸려서 매울 수도 있지만 일단 뭐 먹는 맛은 소스만 한번 떡하고 느껴지는 거는 그냥 이게 떡이 쫀득쫀득한 건 이게 더 바삭바삭했으면 더 맛있겠는데, 약간 요거는 느껴지는 식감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자, 한번 닭다리 한번 그러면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귀한 닭다리죠. 자, 이제 매운맛이 싹 올라오네요. 올라오는데 뭐 맥주 안주로는 아주 충분히 감칠맛 있고 쫙쫙 끌어당기는 술 땡기게 만드는 그런 맛이에요. 그래서 괜찮은데요. 소스나 이런 게 깐풍기 소스 맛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여타 브랜드에서 먹는 뭐 그런 뭐 핫데블 치킨이라든가 뭐 BHC에서 나오는 거, 아니 페리카나에서 나오는 뭐 핫데블 치킨이나 그 BHC에서 나온 마초킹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또 뭐 맵스터 이런 것들을 좀 소스가 여러 가지가 좀 이렇게 짬뽕으로 좀 이렇게 섞인 그런 맛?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뭐 또래오래만에 뭐 차별화된 맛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, 그냥 전형적인 뭐 이런 간장 소스로 매운 간장 소스 맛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의 맛을 내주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이렇게 맵스터나 이런 것처럼 좀 더 바삭하면서 그러면 더 맛있겠는데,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모르겠습니다. 이게 조금 저희 그 배달한 매장만 조금 늦어서 그러는 건지 이렇게 바삭한 그런 식감은 없어요. 근데 약간 찜닭 형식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강렬한 소스 맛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느껴보고 싶은 분들, 그리고 맥주 안주나 이런 것들로 이게 먹기에는 굉장히 맵고 달콤하고 짭조름하고 달달한 이런 맛들이 한 통닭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뭐 악마 같은 맛으로 뭐 중독된다 뭐 그 정도까지는 예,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한 번쯤 먹어봤을 때 그냥 아, 매운 맛이구나 뭐 이렇게 느껴질 정도, 그 정도 이상은 아닌 것 같은 그런 맛이고요. 뭐 그렇다고 뭐 그렇게 나쁜 맛이나 뭐 그런 뭐 이렇게 그런 맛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전형적인, 예, 뭐 간장 소스나 이런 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좀 맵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리한 그런 치킨 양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약간 뭐 특유의 소스 맛이다, 또래오래만에 가진 뭐 이런 그런 맛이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, 약간 요 닭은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예, 좀 요거는 아예 그냥 튀길라 그러면 훨씬 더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더 아삭아삭했으면 좋겠는데, 이건 너무 그냥 뭐 쫄깃쫄깃한 그 정도 식감 정도고요. 뭐 그냥 닭을 한 마리 더, 아니 한 조각 두 조각 이 떡 대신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그냥 한번 먹고 즐기기에는 뭐 괜찮은 또래오래 그런 맛인 것 같고요. 뭐 중독성 있는 뭐 그런 맛까지는 아니다. 그러면은 뭐 또래오래 치킨 있잖아요. 뭐 중독성 있는 뭐 깐풍 소스, 깐풍기 소스나 뭐 이런 청양고추, 그 다음에 뭐 베트남 고추 이런 것들로 이렇게 토핑해 가지고 뭐 누구나 풍미가 아주 이런 가득 담긴 뭐 그런 치킨, 매운맛 치킨을 원한다 그러면 한번 먹어볼 만한 그런 치킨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뭐 일단 집중해서 먹어야 되니까, 예. 뭐 아무튼 뭐 첫 시식한 그 또래오래 뭐 맛은 일단 그런 맛이다. 근데 조금 더 바삭했으면 좋겠다. 좀 그런 부분이 아쉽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 안테나의 비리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 더 매웠으면 좋았는데, 그리고 이게 좀 더 바삭했어야 되는데.